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 모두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연초 대비 크게 빠진 상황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아직까지 끝날 것 같지 않고 에너지 및 물류망은 정상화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혼돈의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리튬과 양극재의 과잉 생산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LG화학 등 소재 기업들의 주가가 꾸준히 좋은 상황입니다. 증권 게시판에 악의적 가짜 정보가 많아 양극재에 대해 한번 되짚어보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왜 우리가 리튬과 양극재를 같이 참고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배터리에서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고 있는 소재는 양극재입니다. 양극재는 엔씨엠, 엔씨에이, 엘에프피, 엔씨엠에이 등으로 나눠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양극재를 사용하든 배터리의 가장 기본적인 물질은 리튬이라는 사실입니다. 양극재를 사용하는 데 들어가는 물질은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리튬, 인산, 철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리튬 가격만 지속적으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결국 배터리의 핵심 원료는 리튬이기 때문입니다. 코발트, 알루미늄 등은 대체 원료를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연구가 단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리튬을 대체할 만한 원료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리튬과 양극재에 대해 눈여겨봐야 하고 과잉 생산 논란에 대해 체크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앤피 플래츠는 이천삼십 년까지 리튬 부족이 지속될 것이며 이는 전기차 보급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리튬 보증량은 이십이만 톤에 달한다고 전망했습니다. 이 얘기는 여전히 리튬 수요가 공급보다 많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탄산리튬과 수산화리튬에 대한 가격 상승도 계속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어떤 리튬이냐에 관계없이 리튬이라는 글자만 들어가면 가격은 계속 상승한다는 말입니다. 이번에는 팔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미 최대 리튬 생산업체 앨버말은 리튬 생산업체들의 시스템 문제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며 이에 따라 리튬 공급난이 칠, 팔 년간 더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리튬을 추출하는 방식은 광석 및 염수에서 추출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에 대한 기술이 아직까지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포스코켐텍 시절부터 다양한 리튬 추출 기술을 확보해왔습니다. 그런데 국내 소재 기업들은 이 같은 기술 개발에 다소 소홀했습니다. 이는 해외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튬 채취 및 제련 그리고 양극재 제조까지 수직 통합 구조를 갖춘 기업은 쉽게 찾기 힘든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업황은 앞으로 어떤 결과로 나타나게 될까요?
이천삼십 년 리튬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난다는 사실은 이천삼십 년까지 리튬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요소가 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과거 배터리데이에서 반값 배터리를 만들겠다고 공공연하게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즉 제조 비용을 낮춰 전기차 생산 비용 또한 절감하고 타 업체와의 초격차를 이어가겠다는 목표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론머스크의 전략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삼십 년까지 리튬 가격이 떨어지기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여러 외신들도 테슬라에 대해 지적하고 있는 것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양산하는 것과 설령 양산이 성공한다 해도 배터리 가격이 반값으로까지 떨어지지는 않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리튬 원자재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배터리 제조 기술력은 계속 향상될 것입니다. 이 두 요소가 만나 배터리 가격은 적정 수준을 유지할 것이고 저렴한 전기차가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수산화리튬 제련국가 비중을 보고 리튬 생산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 아직까지도 대부분의 리튬은 중국에서 제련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알에이 법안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됩니다. 아이알에이를 준수하기 위해서는 미국 또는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에서 리튬 및 소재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체 어느 회사가 중국을 피해서 리튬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칠십오 퍼센트의 물량 중 절반도 한국 및 미국 등이 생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장을 비집고 들어온 게 바로 포스코케미칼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포스코그룹이지만 뛰어난 수직 계열화로 수산화리튬 틈새 시장을 비집고 들어왔기에 미국 완성차 업체들의 눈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이번에는 양극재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살펴보시는 그래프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배터리 소재별 중국 점유율에 관한 그래프입니다. 양극재 부문서 아직까지도 중국이 육십칠 퍼센트의 물량을 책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알에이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행됩니다. 그렇다면 미국 완성차 기업들은 어떻게 해서든 한국, 일본 등의 업체와 손을 잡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이 같은 value chain을 구축하지 못한다고 하면 이천이십사 년에라도 아이알에이를 준수하기 위한 value chain을 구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차의 성공 유무는 배터리에 달렸고 배터리 소재에 대한 아이알에이 수혜는 중국 외의 소재를 사용했을 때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십칠 퍼센트의 물량 가운데 십 퍼센트만 뺏어와도 정말 엄청난 성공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LG화학 등은 이 중국 점유율을 일부 뺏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과도한 양극재 설비 증설이라고 볼 필요 없습니다. 결국 주 고객사는 미국 완성차 기업이 될 것이기 때문에 미국이 세계의 패권 국가로의 위엄을 이어가고 싶다면 한국 양극재를 대량 구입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경기 침체 속에서도 양극재 기업들의 호실적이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경기 침체임에도 대규모 투자가 단행되면서 실적 또한 좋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대규모 양극재 공장을 건설할 수 있는 국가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자본력을 가진 기업은 중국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중국 양극재 기업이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할 가능성은 극도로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이 크게 부각받는 것이고 이 같은 상황은 이천십삼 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리튬과 양극재에 대한 과잉 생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미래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라면 가장 높은 확률에 베팅을 하고 과감한 투자와 함께 안정적인 종목을 선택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도 전기차 및 배터리는 시장 초입 단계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만 언제나 그렇듯 주가는 선반영될 것이고 보다 치밀한 로드맵을 그리고 있는 기업에 투자자들의 시선은 집중될 것입니다. 올해 들어서 테슬라는 크게 빠졌으며 한국 배터리 및 소재 기업의 주가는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직까지도 전기차 시장이 본격화되지 않음을 뜻하며 치열한 소재 물밑 작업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냉정하고 치밀한 분석하시고 좋은 수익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